펜을 블루투스로 붙이는 방법은 화면 우측에 숨겨진 아이콘 표시를 누르시면 블루투스 아이콘이 뜨게 되고요. 아이콘 장치의 마우스 우측 버튼, 장치 추가를 누르시면 여기에 장치 추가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블루투스 장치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기계가 마우스, 키보드 및 펜 등의 블루투스를 찾게 되고요. 추가 버튼을 누르신 후 이제 찾고 있는 중에 마우스 펜의 우측 버튼을, 파워 버튼을 약 오 초간 눌러주시면 펜의 블루투스 등이 반짝반짝반짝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 있는 동안에 이제 컴퓨터는 그 펜을 찾게 되고요. 그래서 펜의 이름은 이렇게 마우스 펜 버튼을 뒤로 돌려보시면 이렇게 뒤쪽에 이제 마지막 두 번째 자리, 마지막 두 번째 자리인 이제 표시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펜 같은 경우에 이제 이씨에 해당되고요. 맨 마지막 두 번째 자리를 보시면 이제 이 그 이씨에 해당되는 번호가 나오고요. 이 번호를 이제 기다리시면 입력 버튼에서 이제 화면에 아, 이씨라는 이제 에이디피 저희 육공일 펜을 찾게 되고요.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연결이 진행되면서 비밀번호를 물어보면 영 네 자리, 하나, 둘, 셋, 넷, 영 네 자리를 누르시고 연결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펜이 반짝반짝이다가 이제 등, 녹색 등으로 점등하는 걸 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펜이 완료가 되고, 이렇게 이제 펜이 완료되면 이제 처음에는 기타 디바이스에 들어가 있다가 이제 다시 한번 펜을 꾹 껐다가 이제 파워 버튼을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시면 펜이 반짝반짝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때 이제 앞에 펜 촉을 한번 꾹 눌러주시면 이제 녹색 등이 연결되면서 이렇게 이씨 방금 연결한 펜이 마우스, 키보드 및 펜으로 올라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